잠 못 드는 당신?
회생의 고수가 바로 잠재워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떤 의뢰인인가요?
네, 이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자가 중요합니다. 이분은 삼월 십사일에 접수하셔서 사월 사일, 총 이십 일 만에 개시가 난 분이에요.
음. 음, 음. 무보정 개시라는 거지?
무보정은 아닙니다.
아, 무보정은 아니야?
그 항상 나오는 보정 한 번은 나왔어요.
아, 한 번 했어? 한 번 했어?
네, <laughs> 한 번은 했어요.
어. 이 무보정이 우리 직원이 잘했다고 무보정이냐? 그건 아니에요. 사건이 무보정 날 사건이고 의뢰인이 충분히 자기가 이 정도 변제해야 됩니다라고 하면 어, 뭐 어쩔 수 없죠 뭐. 알겠습니다.
음,
이거 하고 뭐 이래서 무보정이 나는 거지. 내가 또 이 인터넷 이 세상을 또 여행을 하면서 어?
<laughs> 네.
개인회생 광고 엄청 많이 하니까 대법원에서 뭐 승소를 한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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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 엄청, 야, 그런 거 우리도 엄청나게 많.
아, 저희도 올릴까 봐요. <laughs>
이분이, 이분 변제율이 얼마, 이것도 변제율 또 낮네, 얘는.
네, 낮아요.
어, 그렇네. 사연 한번 들어봅시다, 사연을.
네.
네.
이분은 사십 대 초반 여성분이시고요. 소득 활동으로는 택배 분류 일을 하고 계시고 급여는 백팔십오만 원 받고 계십니다. 근데 요분도 마찬가지로 최근 취업이에요.
최근 취업. 그 최근 취업에 대한 보정은 나왔어?
조건부 인가가 나왔죠. 네.
아, 조건부 인가는 사실은 급여가 낮으니까 나온 거고. 이 쿠팡, 쿠팡이죠, 쿠팡.
음. 네, 근데 쿠팡 아니에요.
아, 쿠팡 아니야?
네, 쿠팡 아니에요.
<laughs> 쿠팡 엄청, 쿠팡.
요즘 쿠팡 진짜 많으세요. <laughs>
쿠팡에 이 소득이 필요하신 많은 분들이 요즘 쿠팡으로 가가지고 저희 회사에도 이 쿠팡 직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채무증대 경위를 한번
이분은 조금 안타깝기는 해요.
음,
배우자분과 결혼하신 지는 십 년이 됐는데 이제 아들이 있었던 거예요. 청소년 때부터.
음, 재혼가정이라는 거지?
네, 재혼 가정인데 그 아들이 약간 사고를 조금 치시는 병원비랑 합의금으로 돈을 많이 쓰셨나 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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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돈인 거야, 이게?
네, 이분도 이제 빚, 소득, 재산, 추가 생계비 알아봐야죠.
음, 음. 이분은 그냥 빚이 팔천이고 소득이 아까 백팔십오만 원이었고 통장에 들어간 돈 이만 오천 원이 있네.
네. 네. 네.
진짜 안타깝네.
안타까워요. 네.
예. 그 추가 생계비는 애기 하나 뭐 인정해달라고 할 수도 있겠고, 월세는 배우자 명의의 월세 사니까 이거는 무상거주라고 보는 게 맞고.
어, 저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혼인신고를 안 하고 사실혼 관계로 살았다면은 이 아이도 추가 생계비 할 때 넣을 수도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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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
아, 그거, 그거 가능해. 왜냐면 가족관계증명서상에 사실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실제로 부양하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왜냐면 회생은 이 채무자 회생법의 설립 취지 자체가 채무자의 이 회생을 돕는 거기 때문에 채권 채무 관계가 발생했는데 이거를 이 사람의 사정에 따라서 깎아주는 법이 채권자가 협의해 있는 것, 우리가 뭐 신복위 워크아웃이나 새출발기금도 아니고 그건 어쨌든 간에 채권자가 동의하는 건데 개인회생은 채권자 동의 이런 게 없거든.
네. 네. 음. 네. 음. 음.
최저 생계비고 뭐 추가 생계비고 뭐 최저 뭐 무슨 뭐 뭐 변제액 제공의 원칙, 뭐 아까 어제 봤잖아.
어, 네네, 네.
오 퍼센트, 삼 퍼센트 플러스 백만 원, 아니면은 뭐 청산가치 보장이고 이런 것들은 있지만 이게 상당히 유동적인 거야, 이게.
네. 음.
비록 내 호적에는 안 올라가 있지만 실제로도 엄마 밑으로 안 올라가 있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거든.
네.
이 내가 실제로 혼인관계를 사실혼 관계인데 남편도 마찬가지고 아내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같이 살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얘를 누가 봐도 얘는 나랑 같이 살고 있고 양육이 필요하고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얘를 키우고 있다라면은 그건 인정해줘요.
음.
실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
음.
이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애를 내가 키운다 라고 하면 가용소득이 없어지는 거잖아.
음, 그쵸.
왜냐면 가용소득이 이백삼십오만 원이잖아. 애 한 명 하면.
음. 네.
영 점 오 명을 해도 사실은 그러면 갚을 돈이 한 달에 오만 원, 십만 원밖에 안 돼요.
없어지죠. 음.
그럼 말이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예전에 넣지도 않은 거지.
이분은 그냥 처음부터 잘 짰네요.
그렇지. 잘, 잘 짰지. 그러니까 한 달 만에 그냥, 한 달에 뭐 이십 일 만에 그냥 개시가 난 거지.
음, 네.
또 다른 보정은 뭐 있나?
다른 보정은 이제 신용카드 같은 것도 있었는데 신용카드를 사용을 안 하셨고 뭐 통장도 제, 소명해라 했는데 통장도 압류가 돼 있었던 상황이고 딱히 뭐 할 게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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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바로 나온 보정을 또 바로 그 제출했겠네. 뭐 딱히 보정할 게 없으니까.
네. 네.
이 변제금은 변동이 있나?
아니요, 이제 변동은 없었고 그래서 신청 당시 변제 계획안에 이제 조건부 인가가 붙었다는 거, 그거를 제외하고는 이제 똑같습니다.
음. 음. 급여가, 그치, 급여가 너무 적으니까, 급여가 너무 적은 경우는 사-, 이분은 이제 최저생활비도 안 되니까 조건부인가를 내는 게 맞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뺄 수 있으면 빼면 좋은데 이걸 빼달라고 하는 거는 또, 또, 또 다른 또 싸움을 만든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전문가니까 판단을 하겠지만은 너무 막 내 주장만 하면은 어, 법원도 사람인데 내가 봤을 때 이게 맞는데 왜 넌 계속 아니라고 하느냐.
음.
그러면 이제 나중에 조건부인가 하고 뭐 청산가치 반영해라 하고 뭐 하고 뭐 빼라 뭐 넣어라 하면은 산으로 가는 거야. 이분도 한 달에 만 원씩 삼십육만 원 갚겠습니다. 그 말이 되냐? 말이 안 되잖아.
그쵸, 네.
그러니까는 그냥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변제하면 상황이 안타까우니까
네. 이십오 퍼센트도 많아요.
뭐, 아, 그렇지.
많이 탕감 마-, 받으셨어요.
칠십오 퍼센트가 팔천 중에 칠천이 깎였으면 거의 다 깎인 거지.
네. 그쵸, 네. 충분해요. 네.
이분도 뭐 좋아하겠지.
음.
좋아하시는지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에 좋아하면 이렇게 요거를 어, 요거 아, 싫으면 요거 요거 뭐냐 요거 어, 요거 요거 남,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케이? 하트라도. <laughs> 네. 아, 네. 디엠 그거 아니에요? 아시네요, 그런 거를.
야, 나 엠지야.
아, 아, 네.
나 엠지야, 나.
저도 엠지인데.
우리 한 카테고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네. 네. 오늘의 한마디는 다 똑같아요. 그냥 최대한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해보겠다.
음.
요겁니다.
의뢰인의 안, 안타까운 사정들을 우리가 최대한 많이 반영한 이 신청서를 넣는데, 대리인이라는 건 위임하는 사람이 못하는 일을 수임인이 받아가지고 수임인이 자유롭게 이 하는 거거든.
음. 음.
이 위임 사무의 처리는 수임인이 자유롭게 하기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전문가잖아.
그쵸.
본인이 할 수 있으면 본인이 하면 되는 거야. 개인회생 혼자 못해요. 못해. 우리 여기 취직한 직원들도 우리 회사 기준으로는 한 일 년 이상은 배워야지 겨우 얘가 혼자 할 수 있겠다, 이 정도야. 무슨 뭐 들어가자마자 막 일 맡기고 이런 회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음,
이 사람이 나름의 전문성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 선생님 요거는 사실 너무 좀 무리한 주장이고 요거는 내가 해드리겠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그런 마인드는 가지고 있고 그런 마인드가 없으면 일을 못하는 거야, 이 일을.
그쵸.
예. 이게 짜증나고 일을 못하는 거야. 평생 짜증나는 일을 어떻게 해. 전문가들이 좀 이렇게 하면 거기에 좀 수긍할 줄도 알고, 우리가 무턱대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회사는 아니고, 만약에 그렇다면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내가 진짜로 야 이분 이거 인정해 줄 만한데 왜 안 해주냐라고 우리 직원한테 뭐라 해.
음, 대체로 근데 저희는 그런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잘 없긴 하지. 우리 직원들도 싸움 나면은 나한테 컴플레인 오는 거 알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도 의뢰인한테 잘 안 그래.
네.
근데 너무 심한 분들이 가끔 있어. 우리 의뢰인들은 다 저를 믿고 어, 내가 좋아가지고 우리 회사에 맡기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신뢰관계가 있잖아요. 저를 믿고 의뢰한 의뢰인들은 참 착하다, 열심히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어떤 그 마음이 생기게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어쨌든 최대한 주장해 드릴 테니까 뭐 이것저것 그 하실 말씀 있으시면 언제든지 하시면 되고, 뭐 이분은 좀 잘 아들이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네요.
네.